필승! 네, 오늘은 삼척시 미로면 내미로리 이제 시골 풍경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기 또 미로면 내미로리는 또 시골적인 게 아늑하기도 하면서 또 뭐 미로 정원, 그 다음 뭐 천은사, 그 다음 위에는 또 두타산이 좀 자리를 잡고 있어 갖고 항상 이 공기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일단은 미로 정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삼척시 미로 정원입니다. 여기 그 전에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내미로리 초등학교, 저기 보면 이래 초등학교 건물처럼 보이는 게 있죠, 저 뒤에. 그 전에 여기가 미로면 내미로리 초등학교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희 여기 친구들도 있고 그래갖고 이제 여기 놀러 오고 그러곤 했습니다. 아, 이래 뭐 이제 학교가 이렇게 마을에서 운영하는 건지 시에서 운영하는 건지 이래 정원으로 이래 해갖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, 뭐 돌덩어리가 엄청 크네요. 아, 옮겨 뭐, 예? 뭐 요 정도 도로 뭐 공기 돌로리 이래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, 그래. 아, 느티나무도 이렇게 쫙 있고 옆에 이래 잘 돼 있습니다. 요 옆에 요거는 우리 그 소를 이용해 갖고 하는 옛날 방아죠. 소가 이 돌을 이렇게 딱 돌리면은 돌아가는 방아, 연자방아네요, 연자방아. 예. 이렇게 연못처럼 수영장인지 연못인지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해놨네요. 저기 아마 이게 카누 같은데 이렇게 탈 수 있게 아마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, 예, 보이시죠? 학교가 옛날 맞았습니다. 여기가 이렇게 옛날 학교 건물이 그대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뭐 조금 다 꾸몄네요. 이래 정원을 만들어 버렸습니다. 우리 그 전에 뭐 반공소년 이승복 잘 아시죠? 이승복상 이렇게 딱 돼 있네요. 공산당이 싫어요 막 그랬었죠. 어휴, 뭐 나방이 뭐 엄청 큰 게 붙어 있네요. 아, 미로 정원 이렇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.
뭐 들국화 같죠. 들국화. 사철 채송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학교가 뭐 거의 뭐 이렇게 공원식으로 되면서 옆에서는 이렇게 뭐 간단하게 캠핑도 할 수 있나 봅니다. 이렇게 이 영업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미로 주막이랍니다. 그래서 또 방갈로 같은 것도 이렇게 돼 있고, 아마 뭐 예약을 하면 방갈로에서도 잘 수 있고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뭐 간단하게 놀 수 있게 카누하고 뭐 배, 조그만한 배 애들 놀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정자가 엄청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기와도 그렇고 밑에 기둥도 딱 세운 다음에 니스칠이 엄청나게 잘 돼 있습니다. 아, 멋있습니다. 이렇게 미로 정원을 둘러봤습니다. 이제 옆에 이제 시골적인 풍경이 있으니까 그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안내까지 직진합니다.
예, 또 천은사 요 앞에는 또 통방화 정원이 이렇게 잘 돼 있네요. 옆에는 뭐 연못도 이렇게 있고, 아, 느티나무 밑에서 딱 여름에 뭐 지금 바람도 솔솔 잘 붑니다. 아, 여름에 뭐 이런 그늘에서 딱 쉬면 좋죠. 아, 의자가 기가 막히게 놓있네요. 팔각정하고.
아, 예, 이제 연못 이렇게 돼 있고, 저 멀리는 방갈로도 저렇게 뭐 대여해 주는지 방갈로도 저래 돼 있습니다. 통방아 지금 물을 이용해 갖고 통방아 잘 돌아갈 수 있게 또 설치를 해놨네요. 아, 뭐 이래 내미로요, 뭐 천은사에는 이래 산책도 할 수 있고 뭐 이래 있으면은 뭐 공기도 좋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방아 뭐 시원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, 연못이 이래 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형성되어 있죠. 예, 저 멀리는 이제 뭐 물 떨어지는데 고기들이 잉어, 뭐 빨간 잉어, 뭐 이래 뭐 잉어 바글바글 거립니다. 예, 아우, 요 내미로는 뭐 거의 뭐 산촌이라 봐야죠. 농농사, 뭐 밭농사도 이래 고추농사, 뭐 저기 콩이죠. 콩농사 이래 좀 짓고 있고, 저 멀리는 뭐 음드릅 나무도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이래 뭐 반대편에 이래 가지도 이래 키우고 있네. 가지. 이렇게 내미로는 이렇게 논밭도 좀 하고 산촌에 거의 가깝습니다. 예, 이렇습니다. 예, 저 위로는 또 뭐 국화 또 정원을 좀 만들어 놨나 봅니다. 한번 가을이니까 어떻게 나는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약간 빨강 국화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. 요 밑에는 또 이렇게 하얀색 꼭 들국화처럼 그래 생겼습니다. <laughs> 예, 이렇게 들국화가 이렇게 좀 자라고 있고, 중간중간에는 벤치도 이래 마을이 내다볼 수 있게 딱 돼 있네요. 저 이렇게 막 계단식으로 해갖고 들국화를 이렇게 쫙 심어 놨습니다. 이래 요 딱 앉아가지고 요 벤치 딱 있죠. 앉아가지고 마을도 이렇게 다 보이고, 저쪽이 아까 천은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예, 가을 수확의 계절이죠. 이제 콩 농사, 뭐 깨 농사, 저쪽 뭐 수수 같죠. 수수. 예, 아, 이제 뭐 수확, 가을 수확 이제 막 거들고 있습니다. 마을이 이렇게 내미로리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길로 해서 이제 저 위로 쭉 올라가게 되면 저 고천리, 내미로리에서 고천리 이어집니다.
또 내미로리에 이렇게 또 천은사 이승 유어지라고 이렇게 있습니다. 느티나무가 또 자리 잡고 있네요. 오래된 다리, 그리고 이 계곡물도 천은사로 내려와서 이제 내미로리에서 흘러갑니다. 이 물도 큰 두타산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거의 일급수고 항상 물이 마르지 않습니다. 아, 너무 시원해 보입니다. 이제 거의 초가을 이제 벌써 물씬 풍기네요. 예, 이래서 이제 들어가면 이제 천은사죠. 와, 소나무 거의 빼곡하게 막 끝내줍니다. 쭉쭉 잘 뻗었습니다. 아, 기분이 엄청 좋아집니다. 아, 소나무 보십시오. 빼곡하게 막 쭉쭉 뻗었습니다. 아, 예, 사람들이 이렇게 소원을 기원했는지 돌탑도 쌓여가지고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양옆으로는 뭐 느티나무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이렇습니다. 누가 소원을 기원했는지 양옆에 딱 잘 쌓여져 있습니다. 소원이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또 절 앞에 있으니까 더 잘 이루어지겠죠. 꼭 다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 멀리 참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아, 정성들여 이래갖고 뭐 탑을 하나하나 쌓아놨습니다. 그늘에 들어오니까 뭐 엄청 시원합니다. 아, 끝내줍니다. 계속 이제 계곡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계속 다리도 엄청 오래됐고, 아, 오솔길 또 침엽수 낙엽송이 이래 쫙 또 왼쪽 편에 또 자리 잡고 있네요. 아, 그리고 또 뒤나무는 또 보호수랍니다. 아, 나무 둘레가 4.4m, 수령은 또 한 250년 이래 됐다네요.
천은사, 동안사 이래 됩니다. 동안사 쪽이 이승휴 선생 사당, 저기 저렇게 아늑하게 이렇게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아, 돌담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아, 물레방앗간인지 이렇게 방앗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, 아유, 뭐 이렇게 다람쥐도 가을이라고 막 다람쥐가 이렇게 보이네요. 아유, 다람쥐 볼에 뭐 도토리를 집어넣는지 뭐 볼이 빵빵합니다. 아, 이건 또 뭐 진백나무인가 이 또 엄청 오래된 게 또 이렇게, 아, 이래 있네요. 어마어마합니다. 한 이렇게 여유로 이렇게 쭉 가면 천은사, 이제 이승휴 유허지 천은사 되겠습니다. 예. 예, 아, 역시 내미로리, 삼척시 미로면 내미로리, 여기 뒤에는 아, 멋있는 병풍 같은 두타산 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, 신음산, 그 다음 옆에 가면 뭐 오십정이라 그러죠. 그런 게 있어 가지고 끝내줍니다. 와, 이런데 뭐 코로나 시대에 이런 데서 등산도 하고 공기, 맑은 공기도 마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끝내줍니다. 야, 절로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. 여기 뭐 신음산이나 오십정은 그 뭐 천은사 내미로에서 오면 한 1시간이면 다 올라갑니다. 그래서 조금 코스 좀 길게 가면 두타산 정상은 뭐 한 3시간 정도 올라가면 올라갈 수도 있고 끝내줍니다. 아, 예, 아우, 소나무들이 뭐, 아, 멋있게 막 아주 뭐 누가 잘난지 막 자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래 이제 뭐 거의 오십정 신음산 다 와가는데 이제 뭐 이렇게 누가 제단에서 꼭 쌓아놓은 것처럼 제사를 지내는지 꼭 이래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로 이제 보면 이 돌에 이렇게 꼭 우물처럼 이래 돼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십정으로 알고 있는데, 아, 요래 구멍이 요래 나 있고, 아, 뭐 골뱅이 껍질이 왜 있는지 골뱅이 껍질도 있네요. 이렇게 산꼭대기 우물처럼 이렇게 움푹움푹 파인 데가 이래 있습니다. 신기합니다. 아, 요렇습니다. 돌에 구멍이 나갖고 뭐 희한하네요. 아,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. 아, 이제 마주 50정까지 가보겠습니다. 와, 소나무가 아주 뭐 예술입니다. 아, 몸통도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여기 악성에서 그렇지 잘 안 자라서 그렇지 한 몇백 년 최소한 될 것 같습니다. 아, 멋있습니다. 와, 절벽이 뭐 얼마나 심한지 아찔아찔합니다. 와, 아까 저쪽에 뭐 이래 저건데 저 위에서 절벽에서 점프하는 거 딱 찍으면 뭐 완전히 뭐 인생샷 딱 나올 것 같습니다. 막 예술입니다. 와, 절벽 밑으로는 뭐 떨어지면 뭐 꼴까닥이죠. <laughs> 저 세상 갑니다. 끝내줍니다. 와, 저 멀리가 이제 두타산 정상되고 저쪽이 신음산 되겠습니다. 아, 예, 위로 올라가면 이제 두타산 천은사, 아, 두타산 신음산 되고 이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천은사 되겠습니다. 아, 물이 아주 예쁘게 고여 있습니다. 아, 먹어도 될까요, 물? 아, 코로나가 싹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끝내줍니다. 아, 뭐 들국화 뭐 꽃인지 이래 하고 뭐 이래 꽃도 있고, 돌이 뭐 걸려갖고 딱 떨어질까 말까 막 그래 뭐 고인돌처럼 딱 걸려 있습니다. 아, 절벽 뭐 오금이 막 떨립니다. 막 와, 낭떠러지가 뭐 몇백 메타 뭐 한 500메타 뭐 막 그 정도입니다. 저 절벽 보십시오. 저 밑 옆. 와, 하여간 안전산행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산 중턱에 이렇게 우물이 있는 게 진짜 신기하죠. 이렇게 여기도 우물, 여기도 우물, 여기도 이래 있고, 여기도 또 있죠. 이렇게. 아, 구멍을 일부러 낸 것처럼 이렇게 희한합니다. 이래 와, 여기도 우물, 여기도 저기도 우물 보십시오. 우물 희한합니다. 또 비가 와가지고 또 이렇게 딱 뭐 기가 막힌 우물이. 또 중요한 건 또 여기 또 올챙이가 또 거기서 또 살아보겠다고 또 올챙이가 요래 또 있네요. 야, 신기합니다. 올챙이. 야, 하여간 뭐 온 사방이 우물 이렇게 정확히 몇 개인지 모르겠고 한 50개 되니까 50정이라 그랬겠죠. 와, 여기 보십시오. 기가 막힙니다. 야, 거의 뭐 욕조가 50개 있는 거하고 비슷합니다. 야, 깨끗하기도 깨끗하고 뭐 희한합니다. 아, 뭐, 아, 끝내줍니다. 이렇게 50정이라는 곳을 와봤습니다. 예, 신산 가기 전에 이제 50정 다 왔습니다. 와, 끝내줍니다. 이쪽으로는 거의 뭐 동해 무릉계곡 쪽이죠. 와, 절벽이 끝장납니다. 요 밑으로도 와, 절벽이 뭐 오금이 막 저립니다. 막 절벽이 뭐 까마득합니다. 하여간 이런 데 와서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겠죠. 와, 밑으로 뭐 절벽이 끝장납니다. 막 거의 뭐 잘못하면 오줌 싸겠습니다. 오줌 싸. 와, 와, 절벽이 어마어마합니다. 와, 이 절벽 보십시오. 와, 이제 50정입니다. 저 이제 50정 팻말이 저기 있습니다. 이제 50개 우물이 이제 돌에 막 이래 돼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50정이라 그러죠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우물이 군데군데 이래 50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구멍이 군데군데 이렇게 파여 있죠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우물처럼 돼 있고 이렇게 군데군데 이래 움푹움푹 파인 데가 이래 많습니다. 아, 산 꼭대기에 이렇게 중턱에 이렇게 우물처럼 생긴 게 있는 게 되게 신기하죠. 여기 보십시오. 아, 골뱅이가 아까 거기도 있었는데 여기도 또 왜 골뱅이가 있는지 신기하네. 아, 이렇게 구멍이 돌에 뻥뻥뻥 뚫려 있습니다. 아, 거의 뭐 여기는 뭐 목욕탕 수준입니다. 와, 뭐 선녀가 혹시 목욕하다 간 거 아닙니까? 개인 목욕탕. 와, 끝내줍니다. 아, 요렇게 우물이 군데군데 이래 있습니다. 아, 삼척시청 저쪽 산악회에서도 이렇게 오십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 돌에다 이렇게 박은 건 좀 아닌 것 같긴 합니다. 아, 돌에다가 이렇게, 아, 좀 이거는요. 예, 이렇게 오십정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저 위로 올라가면 신음산이고 두타산 꼭대기 올라가고 그렇습니다. 저쪽 오른쪽으로 해서 내려가면 이제 무릉계곡 두타산 내려가서 동해로 빠지겠죠. 아, 요즘 두타산 좀 핫하죠. 또 뭐 개방한 데가 또 있어 가지고. 예, 이렇게 오늘 우리 내미로리 이제 살기 좋은 풍경 좋은 동네 한번 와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동네 와서 살면 어떻겠습니까? 강력하게 추천하겠습니다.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필수! 또 신음산 오십정 밑에는 이렇게 또 뭐 우물이 이렇게 또 자리 잡고 있네요. 또 뭐 바가지도 이래 있고. 어휴. 예, 아우, 신음산 올라가는 입구에 이렇게 또, 와, 돌탑 쌓아가지고 이렇게 또 사람들이 소원을 빌었나 봅니다. 아, 차곡차곡 한 개 한 개 잘 쌓았습니다. 이렇게 돌 위에 또 이렇게 돌을 쌓아가지고, 아, 예쁘게 잘 쌓았습니다. 이 뭐 소원이 이렇게 예쁘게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아, 따마 돌을 뭐 차곡차곡 빼곡하게 잘 쌓았습니다. 아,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.